오늘 준비한 것은 바로 케이크 최대 몇 판까지 먹을까? 두둔! 오, 이거는 완전 초코초코.
우와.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음, 질리지가 않는 맛이에요.
어, 표현도 이렇게 못하는데 맛있네.
더 못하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여러분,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크리스마스는 뭐더라? 크리스마스 하면 케이크를 빼놓을 수 없죠. 제가 지금까지 했던 걸 보니까 케이크를 뭐 얼마만큼 먹을까는 안 해봤던 것 같아서 오늘 준비한 것은 바로 케이크 최대 몇 판까지 먹을까? 두둔! 오늘 이 케이크 네 판을 다 먹으면 구독자 다섯 분을 추첨해서 케이크 기프티콘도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끝까지 다 먹을 수 있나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여러분 모두 행복한 윈터 미라클 시간 보내시길 기도하면서 먹방을 시작해볼게요. 이 친구들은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이쁘죠? 휘황찬란. 이거 약간 핀으로 꽂아도 이쁠 것 같은데.
비누 꽂아볼까요? 오, 이쁜데?
어때?
오, 이거
제가 첫 번째로 먹어볼 케이크는요, 미라클 초콜릿 무스 케이크인데요. 이 케이크는 초콜릿 시트에 초콜릿, 캐러멜, 그리고 오렌지 이렇게 세 가지 무스를 코팅해서 만든 케이크라고 해요. 딱 봐도 색깔이 연로해. 우와! 우와! 되게 젤리 같아요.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젤리 같아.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역시 투썸은 케이크가 짱입니다. 음! 이게 오렌지 무스가 들어가서 그런지 되게 상큼해요. 와, 진짜 맛있다. 케이크가 식감이 엄청 부드럽잖아요. 근데 얘는 안에 카라멜 크런치가 들어있어서 바삭바삭한 식감도 느낄 수 있어서 식감의 재미도 있네요. 음. 그리고 이 미라클 무스가 너무 달달한 그런 초콜릿 맛이 아니라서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케이크 같아요. 네, 두 번째로 먹어볼 케이크는 티더블유지 로얄 밀크티 가나슈 쇼폰 케이크입니다. 와, 이거 알죠 여러분? 이 생크림을 버리면 안 돼요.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이렇게 엄청난 양의 생크림이 나와. 이렇게. 음! 그 맛 난다. 밀크티. 와, 이거 단면 보여주고 싶다. 제가 이거 좀 먹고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금방 먹어요. 기다려요.
케이크 자체가 그 얼그레이 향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그 맛이네. 풍미가 확 들어와요. 근데 너무 세지 않아서 살짝 약간 은은한 그런 향. 빵도 되게 건강해 보이는 그런 그런 빵. 투썸이 티더블유지 차의 향을 케이크로 탄생시키는 것도 정말 대단한데 맛있기까지 해. 어메이징! 이거 얼그레이는 어른분들도 잘 드시겠다. 아, 맛있어. 보여요? 여기 이게 가나슈? 요게 가나슈예요. 이 중간층에. 티타임 가질 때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차 한 잔에 이 얼그레이 향을 느끼면서 포근한 오후를 보낼 수 있는 그런 느낌. 빵도 포근포근해요. 아유, 맛있다. 자, 세 번째 먹을 케이크는요, 화이트 바닐라빈 무스인데요. 이거 약간 그거 같다. 크리스마스 아침에 눈 뜨고 딱 일어났는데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면서 슈 해서 일어났는데 진짜 화이트 크리스마스였는 거야. 문 열었는데 아무도 지나가지 않은 그 눈밭. 이제 여기 내가 그거 알죠? 날개. 이거 천사 만드는 거 그거 알아요? 그거를 하고 싶은 그런 케이크네요. 오, 연유 같아. 오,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나는데? 얼려서 먹으면은 바닐라 플러스 쿠앤크 섞인 듯한 아이스크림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얘, 제 취향. 음! 와, 진짜 맛있는데? 이 친구 좀 달달해요. 음! 아, 여러분들 단면 궁금하시죠? 죄송해요. 제가 단면을 안, 안 보여드려서. 자, 그리고 네 번째 케이크는 투썸플레이스의 대표 메뉴인 스트로베리 초코 생크림 케이크입니다. 여러분들 이 케이크는 다들 한 번씩 보셔봤죠? 아, 딸기 이쁘다. 나갔네. 나도 딸기색. <laughs> 뭐요? 어, 이것도?
음.
아이돌 같아요?
그래.
<laughs> 딸기가 많아서. 오, 이거는 완전 초코초코. 음, 만약에 초코 케이크만 먹었을 때 자칫하면은 느끼할 수가 있거든요. 이 딸기가 그런 느끼함도 잡아줘서 질리지가 않는 맛이에요. 거의 무한리필. 투썸 케이크들은 장점들이 이런 초코도 안 부담스럽게 만든달까? 이건 개인적인 의견.
초코볼 소리. 얘가 완전 내 스타일이야. 가나 시폰 케이크가 단 거 싫어하는 분들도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저희 세매님이 단 거를 싫어하는데 이거 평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세매만 줘요?
<laughs> 왜 세매만 주니? <laughs> 귀여워.
이게 달콤한데 차향으로 단 거라서
음, 설탕의 인위적인 달미 아니라 뭔가 풍미스러운 달콤함이랄까?
맛있어요.
뭐라 그거 그냥 드셔보셔야 알 맛이에요.
향긋한 단맛?
음,
어, 표현도 되게 못하는데 맛있네.
더 못하네. 네.
음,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어. 단 거 좋아하면 이거, 이거야. 진짜 올 크리스마스 연말 이 케이크 하나의 이 달달함이면은 여러분도 모두 윈터 미라클을 보낼 수 있습니다.
와, 광고 괴물이다. <laughs> 와.
맛.
왜 히밥님 스타일인지 알겠다.
얘는 엄청 부드럽네요. 약간 크림 같아.
응.
그냥 빵이 아니라.
엄청 부드럽고 또 얼려서 먹으면은 이게 크림 같으니까 크림을 얼리면 아이스크림!
오,
그래서 아이스크림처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케이크들이 참 하나하나 각자의 매력이 있다.
볶음밥만 이렇게 긁어먹는 줄 알았는데 케이크도 긁어먹네.
떡볶이 뭐야.
아, 써보기 이게.
단짠 단짠.
음, 얘는 확실히 향이 풍부하다. 어, 딸기.
뒤진다 <laughs> 진짜. 아예 딸기 썰을 풀어 그냥 먹은 김에.
세매님이 대학생 때 로메님이랑 같이 살 때인데 냉장고에 세매님 딸기가 있었는데 로메님이 그걸 훔쳐서 좋아하는 여자한테 가져줬다. 이런 얘기입니다. <laughs>
제가 범인이 누군지 못 찾고 있다가 여자 후배가 저한테 와가지고 로메님한테 선배 저는 왜 딸기 안 줘요?
응. 아,
이렇게 말해가지고.
아 그때 이, 이 케이크가 있었어야 했네.
그때 투썸이 앞에 있더라면
이거 세 알 줄게요.
아니 이제 하지 말고. 아, 딸기 저리 치워. 싫어 딸기.
무섭죠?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케이크 네 종류를 먹는데 성공했습니다. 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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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 이 네 개 중에 제 one pick을 고르자면은 화이트 바닐라빈 무스, 이 친구가 제 one pick이고요. 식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시트는 바삭함까지 더해져서 조화가 굉장히 좋았고요. 얼려 먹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서 저의 one pick은 화이트 바닐라빈 무스로 정했습니다. 이 케이크들 외에도 투썸 플레이스에는 다양한 케이크들이 많이 있사오니 있사오니? <laughs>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나 연말 이 케이크들과 함께 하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투썸과 멜론의 콜라보 이벤트에 참여하면 케이크 사천 원 할인 쿠폰 외에도 다양한 선물들이 증정되고 있사오니 <laughs> 케이크 사천 원 할인 쿠폰부터 다양한 선물까지 증정해드리고 <laughs> 있습니다. 케이크 사천 원 할인 이벤트부터 다양한 선물까지
내가.
아, 항상 보면 웃음 포인트가 이상해.
케이크 사천 원 할인 쿠폰부터 다양한 선물까지 드리고 있으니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오늘 이렇게 케이크 네 개를 다 먹었기 때문에 구독자 다섯 분에게도 기프티콘을 드리니까 댓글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 그리고 아까 Winter Miracle pick 투썸이 전하는 메시지가 Your Winter, Our Miracle 이라고 해요. 올 겨울 우리가 꿈꾸는 모든 기적이 현실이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메시지인데요. 정말로 현실이 되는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더 맛있는 먹방으로 만나요. Your Winter, Our Miracle. 있사오니? 없사오니?